으아, 햇빛 봐라. 에, 덥다 더워. 네, 저는 숙소에서 좀 쉬다가 밖에 나왔습니다. 네, 지금 태국 와가지고 맨날 나이트 마켓이랑 시장만 돌아다니다가 생각해보니까 큰 쇼핑몰 같은 데를 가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쇼핑몰 가서 구경도 좀 하고 좀 필요한 물건들도 좀 사려고 합니다. 오, 이게 규모가 생각보다 꽤 많이 큰 것 같아요. 아, 빨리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 덥다. 근데 여기가 사거리 도로라서 그런가? 아니, 자동차 전용 도로라서 그런가? 횡단보도가 없어가지고 어, 언제 건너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눈치 보면서 싹 건너야 되나? 오, 눈치 싸움 성공! 야, 이게 무슨 노란 꽃이야. 되게 이쁘네요. 센트럴 페스티벌. 오랜만에 백화점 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화장품 가게 가서 폼 클렌징이랑 스킨 로션 같은 것 좀 사야겠어요. 길거리에 사람들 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여기 들어와 있나 보네. 콜롬비아, 트로피나. 그냥 우리가 아는 브랜드는 여기도 다 똑같이 있네요. 역시 태국이라고 크게 다르진 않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약국 표시가 있으니까, 아, 저기 안에 있네요. 여기서 그거 폼 클렌징도 사도 되겠는데 그냥? 와파타무아가 좋긴 한데, 아, 거기서 벌레 엄청 물려가지고 지금 너무 심해요. 와, 씨, 난리 났다. 여기서 말하면 약 주지 않을까? 아까 화장실 갔다고 하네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 큰일이야 이거. 씨, 아, 제가 와파타무아에 있을 때 밤에 산책도 좀 하고 좀 밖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기도 했었는데 그때 잘 못 느꼈는데 그때 벌레들한테 엄청 많이 물린 것 같더라고요. 뭐 아무래도 산속이다 보니까 별의별 벌레들이 다 있는 것 같아. 아, 그만 긁어야지. 그만 긁어야 돼. 참자. Just 야, 간단하게 샀네요. 여기 온 김에 여기서 클렌징 폼도 사가야겠다. 어딨냐? 센카 퍼펙트 윗. 이거 그거 아닌가? 이거 하나 살까 그냥? 그냥 이걸로 추천해줘서 이걸로 샀습니다. 여드름 피부. 여드름이 좀 많아서. 보통가 Have a good day. 이렇게 약이랑 클렌징 폼 두 개 사서 만 이천 원 정도 나왔네요. 여기도 다이소가 있네요. 다이소 가야겠다. 다이소 가서 머리끈 좀 사야겠다. 여기도 이렇게 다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네요. 뭔가 태국이 불교 국가라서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크게 안 할 것 같고 분위기도 안 낼 줄 알았는데 하나 사야겠다.
이런 게 머리 묶고 나서 자국도 안 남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 하나 사겠다. สวัสดีค่ะ. 어, can I pay by card?
โอเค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이게 괜히 지금 현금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현금을 안 뽑아놔가지고 현금이 하나도 없으니까 카드로 계산을 하기가 좀 미안하더라고요. 사백, 오백 원 정도 되는 건데 온 김에 현금도 좀 뽑아야겠다. 아니, 에이티엠에서 돈 뽑으려고 하니까 너무 비싸. 환전 수수료만 거의 만 원 넘게 내야 돼가지고 만 원이면은 내가 오늘 묵은 방을 하루 더 묵을 수 있는데 거의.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필요한 거는 다 샀으니까 이제 지하층 가가지고 먹을 것 좀 구경하도록 할게요. 와, 역시 먹는 데가 사람이 제일 많아. 아, 맛있겠다. 음식 자체는 야시장 등에서 봤던 것들이랑 뭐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백화점? 쇼핑몰 안에 있는 거다 보니까 좀 더 되게 깔끔하고 정갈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전번에 야시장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닭, 닭이 엄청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이번에도 박살 냈습니다. 태국 와서 치킨 라이스라고 해야 되나? 닭고기 덮밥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실패가 없습니다. 딱 생각하는 그 맛이긴 한데 그래서 맛이 뻔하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닭을 어떻게 삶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네요. 참 차도 많다. 지금이 타이밍이다. 지금 빨리 안 가면 또 어떻게 넘어갈 수 있을지 몰라요. 지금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태국 쇼핑몰 구경만 하고 <laughs> 다시 숙소 돌아가는 길이에요. 좀 구경이라고 할 수도 없지. 그냥 저는 딱 저 필요한 거 있으면 그것만 사고 보통 나오는 편이라서. 어, 지금은 치앙마이에서 머물면서 알게 된 태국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점심 먹으려고 나가려고요. 야, 날씨 햇빛 뜨거운 거 봐라. 이거 같은데? สวัสดีครับ. 아, 여기구나. 근데 치앙마이 대학교 왔을 때 지나가다가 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친구 만나기로 한 장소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오늘 무카타? 무카타라고 불리는 태국식 바베큐를 같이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단 친구가 오려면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저 혼자 좀 쇼핑몰 구경하고 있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배고프다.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네요. 어제 갔던 쇼핑몰보다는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위치가 좋은 전형적인 쇼핑몰 꼭대기층, 음식점 있고 게임기 있고 진짜 꼭대기층에 있구나. 아무래도 여기 같죠? 넘버원 무카타. 여기 근데 경치가 여기 괜찮네. 아, 산 이렇게 쫙 펴지는 거 봐라. 위에서 보니까 또 색다르네. 어, 이제 왔다고 하니까 구경은 여기까지만 하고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Hi, how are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w are you?
I'm good. 아, 시원하다.
สนใจสมัครไหมคะ อันนี้สมัครฟรีไม่มีค่าใช้จ่าย It's a a la carte and then you can choose the set that you want.
응. 음.
Mm.
Start with pork and then order uh, extra beef.
Yes. Okay.
Yeah. 음료수 필요해요?
네, 필요해요.
어, 어, 어. 어, 저는 그냥 제로 펩시.
For me, Pepsi too.
음.
So we can scan and then 음식을 시키다. 시키, 시킬 수, 시킬 수 있어요.
시키다. So you said you are going to Korean class today.
Yes, I have class today. And today is last day for class and then yes, and then Friday 시험에 볼 거예요.
Oh yeah? 어. Oh, so are you ready for the <laughs>
No. <laughs> 아, 선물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 선물 받았어요.
So you can like edit your YouTube video and then
Okay, ah, when I get stressed.
not straight. It's real good.
Yeah, really good. Uh, when you come to Korea, I'll give you something. So how long have you been learning in uh, learning Korean?
Um, maybe four years.
Four years.
Yes, but it's on off on off because I have to learn my major subject.
On off, on off. Oh yeah.
Yes.
고민은 연애를 할까 말까요? Do you have someone?
<laughs> No.
No, no. When did 연애는 하고 싶지만 하루에 두 시간 just for two hours. 그래도 연애할 때 나도 여전히 연애하고 싶어요.
바빠요.
어떻게 할까요? Just 음.
자, 글을 달, 달다.
어, 댓글을 달다.
달, 달주세요.
아, I'm a really bad at 연애. <laughs> But yeah.
오케이, 오케이.
어, 뭐라고 써줘야 되나? 짠.
조금만 기다리면 그런 남자가 나타날 거예요.
You understand?
음, 시간이 필요해요.
맞아요. 시간이 필요해요. 뭐든지.
จะรีบไปหาเลยครับ บนหน้า จอให้ด้วยค่ะ
우와, 맛있겠다. You have many. Is it ours? No? 남의 것도 가져갈 뻔했네. 음.
어, 맛있겠다. 약간 고기랑 샤브샤브랑 같이 먹는 느낌.
Yeah. Thai people can choose shabu shabu 아니면 barbecue.
음. 아, you guys love both of them.
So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Mm. So you should try it before.
아, <clears throat> but I said I was alone. 한국에서 뭔가 고기 혼자 먹는 거는 좀 어렵다 이런 느낌.
아, 아, <laughs> 아, 혼자 먹으면 이상하죠? 아니면,
이상하진 않아요. 이상한 거 아닌데 지금 요즘은 다 혼자 먹는데 고기는 뭔가 좀 이상한 느낌.
아,
태국은 괜찮아요? 태국은 상관없나?
네,
음, 나 고기 먹고 싶다 하면은 그냥 와서 먹어요?
네.
음.
친구 없으면.
아, <laughs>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이게 철판에서 고기 기름이 다 떨어져가지고 샤브샤브 국물에 들어가서 아주 진국이에요. 진짜 맛있습니다.
혹시 엠비티아이가, 네, 엠비티아이가 해봤어요?
어? 엠비티아이 알아요? 해봤어요. 옛날에.
옛날에 뭐, 뭐, 뭐가 Begin with E,
어. Guess guess. 너무 어려. 어?
E N F P.
How do you know that?
Oh,
우와. 태국도 엠비티아이가 흔해요?
not that much.
음. 한국은 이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엠비티아이 <laughs> 그 다음에 물어보고.
Because Thai people think like it's depend on your mood, on that situation, and
음, 음, 음. 처음 봤을 때 미우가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했잖아요.
네.
어, 되게 반가웠어요.
네. 진짜요?
어, 그럼요.
왜요?
왜냐면 혼자 혼자 여행하고 있으니까.
아, cash ค่ะ 감사합니다.
By cash. 잘 먹었습니다.
Brother. 잘 먹었습니다.
같이 먹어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오늘.
아, 저도요, 너무.
제가 또 봐요.
네, 좋아요.
조심히 가요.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이제 하늘이랑 헤어지고 만난 곳 근처가 근처에 님만해민이라고 관광객들이 가기 좋은 장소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이쪽 좀 둘러보고 가려고요. 어, 여기 이쁘게 꾸며놨네. 깔끔한 폴리마켓 느낌?
저 골목돌이 확실히 조금 힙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감성이 있네요. 약간 성수동의 태국 분위기를 한 세 스푼 정도 섞은 느낌. 아우, 지금 퇴근 시간 가까워지니까 정신이 없네요. 퇴근길은 다 똑같나 봐요. 그래서 님만해민 진짜 간단하게 구경하고 저는 숙소까지 좀 걸어서 가려고 합니다. 일부러 도시 질러가는 길은 좀 재미없는 것 같아서 새로운 길로 한번 와봤는데 너무 와일드해 여기. 이렇게 뿌연 것 같지? 하늘이 핑크이면서 노란 것 같아. 로투스. 아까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태국 로컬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약간 이마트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점심을 늦게 먹긴 했는데 그래도 저녁에 또 출출할까봐 이런 건 또 꼬박꼬박 챙기죠 제가. 그래서 좀 과일 같은 거라도 사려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있네. 또 있네 배. 여기 배 맛있을까? 오십구 바트. 뭔지 모르는 과일 사천 원이네요. 그냥 잘라진 게 없네 과일이. 오늘도 수박 하나 살까? 아, 사과랑 수박 해서 이렇게 해서 이천 원. 이천 원. 실화야? 이거 하나 사야겠다. 수박이랑 사과 양이 꽤 되는데 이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서 샀는데 시장보다 싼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도 저희한테는 워낙 다 물가가 괜찮게 느껴져서 시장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를 잘 모르겠네. 또 마트 바로 앞에 바로 이렇게 또 크게 엄청 크게 야시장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시장이랑 마트랑 경쟁하는 느낌인데 여기는 뭔가 분위기가 사뭇 다르네요. 지금은 배는 안 고프니까 패스. 어, 이게 야시장도 계속 보니까 <laughs> 조금 질리네요. 다들 비슷비슷한 것 같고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네. 빨리 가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다 왔다 나왔어. 네, 그래서 오늘은 저의 태국에서의 별일 없는 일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